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신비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직도 살아계시며 그동안 무수히 많은 예언을 적중시킨 한 예언가가 있는데요. 그가 이번에는 리플, 즉 XRP의 상승을 예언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 예언가가 그동안 어떤 예언을 적중시켰는지 먼저 말씀드려보면, 어느 지방문화행사 촬영팀이 바다 일출을 담으려던 전날 밤이었습니다. 일기예보는 맑음이었고 모두가 안심하고 잠자리에 들던 때에 그 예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해가 수평선에서 떠오르기도 전에 하얀 안개가 칼처럼 밀려올 것입니다. 촬영 시작 시간을 뒤로 미루십시오. 다음 날 예보에 없던 짙은 해무가 새벽에만 갑작스럽게 끼어 촬영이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그는 안개가 걷히는 시간까지 정확히 짚어주었고 팀은 일정을 조정해 무사히 촬영을 마쳤습니다. 이 일을 겪은 사람들은 지금도 우연이라는 단어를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당시 촬영팀은 드론 조종과 안정화 장비까지 총동원했지만 새벽 해무에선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예언가의 조언대로 해무 소강 시간대에 맞춰 카메라를 다시 돌린 덕에 오히려 더 선명한 금빛 일출을 얻을 수 있었다고 회상합니다. 또 다른 예언 적중 사례도 있습니다. 지난해 말 환율이 상방과 하방 사이에서 요동치던 시기였습니다. 그 예언가는 서쪽 바람이 동쪽 장을 흔들고 그 다음 주엔 남쪽 길이 열린다고 표현했습니다. 많은 이가 추상적이라며 웃어넘겼지만 바로 그 다음 주에 급등세가 꺾이며 해외 결제 송금 수요가 빠르게 정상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예언을 듣고 대비했던 수출업자는 가격 협상을 서둘러 손실을 줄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문학적 표현 뒤에 숨어있던 메시지는 변곡점과 타이밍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이후 업계에서는 선적 시점과 환헤지 비율을 재조정하는 움직임이 퍼졌고, 서쪽 바람이라는 비유가 특정 지역의 지표 발표 일정과 연결되어 있었다는 분석도 뒤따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한 문장이 시장의 속도 변화를 미리 감지하라는 신호였다는 해석이 힘을 얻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화폐가 등장할 것이다 라는 말이 바로 리플을 뜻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리플의 제도권 편입 때문인데요. 실제로 화폐처럼 결제가 가능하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특히 리플의 경우에는 현물 ETF 출시도 임박했기 때문에 단순한 암호화폐의 틀에서 벗어나 본격적인 금융권 내에서 활발하게 사용이 될 예정인데요. 이 사실이 놀라운 점은 인도 소년이 이 예언을 했을 당시만 보더라도 리플은 절대 이렇게까지 발전을 못했었습니다. 심지어 그 당시 리플의 가격은 1달러도 채 넘지 못한 상황이었죠. 그때부터 리플의 신분 상승을 예언한 것은 정말 믿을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인도 소년이 강조한 것이 있는데요. 이 새로운 화폐의 가치는 어마무시하게 상승할 것이다 라고 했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이 인도 소년의 코인 예언은 지금까지는 적중률이 거의 100%에 육박합니다. 심지어 인도 소년이 처음 이 예언을 했을 때만 하더라도 리플이 폭등하기 이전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그때 이 말을 듣고 샀으면 1000% 이상의 수익을 냈을 수 있었죠. 개인적으로는 이 예언을 한번 믿어봐도 손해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인도 소년의 유튜브를 살펴봤는데요. 그는 현재는 종적을 감춘 상황이기 때문에 행사 이후의 영상은 없었지만 한 가지 깜짝 놀랄 만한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약 1년 반 전, 그러니까 인도 소년이 무대 위에서 강연을 하기 6개월 전쯤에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뭔가 특이한 것이 없을까 하고 모든 영상을 뜯어 살펴보던 중 이상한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아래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인도 소년은 리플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간 것은 대략 2024년 7월 초였는데요. 해당 영상이 올라갈 당시 인도 소년은 리플의 가격이 단 100일 뒤에 지금보다 몇백 퍼센트는 오를 것으로 보인다 했죠. 그러나 사람들은 귀 기울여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영상이 올라갈 당시 리플은 몇 년 동안 횡보 중이었기 때문이죠. 지금보다도 1년은 더 횡보할 것 같은데 단 100일 만에 오른다니 사람들은 코웃음 쳤습니다. 그러나 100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바로 리플의 가격이 미친 듯이 올라갔던 겁니다. 이 예언이 올라온 이후부터 무려 450% 이상 폭등하면서 최고가를 갱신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2025년과 2026년에 리플의 가격이 어떤 변동을 거쳐 목표가 얼마까지 도달할 수 있는지 이 모든 것을 공개했었는데요. 리플이 어떻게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언제 폭락을 할 것이고 반등은 언제 얼마나 나오는지 모든 것을 상세히 말했었습니다. 사실 정확한 날짜도 언급을 했는데요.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인도 소년의 유튜브 채널을 들어가 봤는데 이상하게도 그 영상만 지워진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귀찮게 하다 보니 다소 내향적이었던 인도 소년은 해당 영상을 내려버린 것 같은데요. 저는 해당 원문 영상을 볼 당시 이미 저장을 해둔 상황이라 리플의 향후 가격을 알고 있지만 제가 이번 영상에서 그대로 공개를 하기에는 추후 문제가 생길 소지가 있어서 우선 우리 구독자님한테만 1대1로 신청받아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돈 안 받고 공유를 드리는 거니 받아서 손해는 없겠죠. 그래서 인도 소년이 예언한 리플의 향후 가격 변동 목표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리플의 매수 매도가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번 영상에서만 특별히 공개합니다. 향후 가격 알고 싶으신 분들은 010-3251-7782 이 번호로 리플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답장 드릴 거고요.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고 영상 내려버릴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